들리나요? 아, 당신은 제 목소리가 들리시는군요. 저는 여신 모리안입니다. 티르나 노이로 저를 만나러 와주세요. 에린이 위험합니다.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행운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27일 오픈한 마비노기 모바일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을 고민하다가 20년 전 향수가 일으켜져서 왔는데요. 아무래도 기존 마비노기를 했던 유저에겐 여신강림편은 3명의 용사 루에리와 마리, 타르라크, 그리고 여신 모리안과 키롤에 대한 기억이 남아있을 겁니다. 모바일은 마비노기의 G1부터 G3, 여신강림 스토리 기반으로 가며 마비노기와 마비노기 영웅전의 평행세계로 스토리가 흘러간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PC 마비노기 스토리를 해오던 유저 입장에서는 반가운 얼굴들도 있지만 NPC들 모습이 기존 마비노기와 다른 느낌이라 어색할 수는 있습니다. 조금 PC 마비노기랑 비교하면서 가볼까요? 그래픽은 확실히 모바일이 좀 더 좋습니다. 깔끔하고 선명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 기존 PC 마비노기는 뭔가 깔끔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고 옛날 느낌이 많이 느껴지죠. 나오를 봤을 때 PC 마비노기 나오 얼굴은 표현이 단순했는데 모바일에 나오는 얼굴 표현부터 다양해졌습니다. 티르코네일 촌장님 덩컷만 봐도 알겠죠? 상점에 들어가자마자 BM 상품에서 한숨이 나오긴 합니다. 사면 분명 좋지만 굳이 억지로 안 사도 되는 선택형 과금 부분이니 깊게 게임 하실 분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본인이 게임을 오랫동안 하실 거라면 출석 리턴 패키지와 아르카나 토탈 패키지, 그리고 모험가 패스 정도 추천드립니다. 만약 허전하시다면 3,300원에 고양이 펫 한 마리 정도는 가능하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추가로 멤버십이 있는데 이 부분은 솔직히 은동전과 정령의 날개 때문에 구매를 많이 할 듯 싶으나 급하신 게 아니라면 비추천입니다. 의상들은 솔직히 세트 옵션 효과 때문에 갈등이 많이 옵니다. 하지만 무과금으로 진행해도 안 막히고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억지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꾸미기 도감을 채우고 싶거나 외형에 신경 쓰이신다면 패키지를 구매하거나 뽑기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천장까지 가는데 금액이 엄청난 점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10회 뽑기 때 2만원이고 100회 때 원하는 의상 선택이니 20만원에 한 피스 얻을 수 있는 꼴입니다. 물론 운이 따라주면 더 적은 금액으로도 가능하지만 PC 마비노기 키트 시스템처럼 모바일 의상 뽑기는 결국 본인 만족입니다.
우선 PC와 다르게 어시스트 기능이 있습니다. 다만 일반 여신들이나 필드에서는 사용해도 자동으로 움직이지 않고 던전에서만 자동 사냥이 가능한데요. 문제가 스킬을 마음대로 쓰다가 마나가 부족하는 현상과 얻어맞고 HP가 없어서 난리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시스트 기능은 본인이 화장실을 급하게 가는 게 아니라면 비추천입니다. 수동으로 놓고 직접 하셔야지 마법 계열에서는 광역 활용을 좀 더 알차게 쓸 수 있습니다. 던전은 놀라웠던 건 파티를 구해야 하는 어려움은 없습니다. 자동으로 매칭이 되며 같은 맵인 경우 우연히 만남을 통하여 파티 플레이가 가능하며 다같이 깨야지 좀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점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PC 마비노기에서는 파티를 못 구해서 뿔피리로 모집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그 부분은 모바일에서는 보완이 되어서 편리합니다. 다만 은동전이 들어간다는 문제인데요. 은동전은 30분마다 얻을 수 있고 서브 퀘스트와 메인 퀘스트를 통하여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과금으로도 얻을 수 있지만 캐시 샵 포인트와 데카를 이용하여 구매가 가능한데 데카는 좀 더 중요한 곳에 사용해야 되니 사용하지 마시고 은동전이 떨어진 경우 잠시 게임을 꺼놔도 얻기 때문에 급한 경우가 아니라면 생활 콘텐츠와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자동으로 채워지니 서브 퀘스트를 최대한 활용해주시고 여신들의 입장 시 동전을 사용하지 않아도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마비노기에서는 문게이트라고 하여 마을끼리 혹은 던전 위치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곳은 문게이트보다 정령의 날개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정령의 날개도 얻는 방법이 많지 않습니다. 보통은 미션을 통하여 얻을 수가 있는데요. 퀘스트 완료나 혹은 멤버십으로 얻기 때문에 급한 경우가 아닌 이상 아껴두셨다가 나중에 후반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만약 정령의 날개가 다 떨어져서 걸어다니는 경우 본인이 과금을 어느 정도 한다면 아르카나 토탈 패키지 세트에서 서리브레이드 말을 얻기 때문에 해당 말을 타고 다니셔도 은퇴한 말보단 빠른 이동 속도입니다. PC 마비노기에서도 탑승물 카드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드네요. 마비노기에서는 사냥도 물론 중요하지만 채집과 생활 능력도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생활과 채집 스킬들은 레벨 5까지 찍어주셔야지 서브 퀘스트에 도움이 됩니다. PC 마비노기에서는 랭크를 올려야 해서 노가다 형식으로 해야 했지만 그나마 모바일에서는 간소화된 편입니다. 채집하는 지역도 따로 잘 표기되어 있고 PC 마비노기처럼 농장이나 필드랑 던전을 돌아다니면서 채집할 필요가 없어서 그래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드네요. 간단하게 5가지로 봤는데요. 어찌 보면 PC 마비노기 복잡한 시스템들이 간소화되고 그래픽이 좋아진 마비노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는 기존 마비노기 기억에 워낙 강해서 향수를 찾아서 왔는데 너무 액감성으로 다가오시기보단 훗날 PC 마비노기 엔진이 교체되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하면서 다가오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마비노기 모바일 꿀팁과 도움될 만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공략 시간에 만나요.
지노와 함께라면 모든 순간 특별해.
하나가
그의 매력에 빠져.